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합니다. 214장, 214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입니다. 그여 허락하시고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중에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 괴롭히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2장, 요한복음 12장 20절입니다. 20절부터 36절까지. 12장 20절부터 36절까지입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함께 읽습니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아멘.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결국은 죽음을 가장 무서워하지요. 죽음 앞에서는 다 약해지고, 죽음 앞에서는 자존심도 버리고, 죽음 앞에서는 돈도 내놓고 다 내놓습니다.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는 것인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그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신성도 가지고 있었지만 이 땅에 계실 때 인성도 가진 예수님으로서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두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의미에 대한 중요한 말씀을 하시고 또 중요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영광이 될 수 있을까? 죽음이 영광인가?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최고의 영광으로 여기셨어요. 두려움도 있지만 그러면서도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최고의 영광으로 여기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자신의 죽음 앞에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내가 이제 죽을 때가 왔다. 바로 그 말씀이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자신의 죽음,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는 두렵기도 했지만 그 죽음은 영광이다 하는 것을 생각했어요. 오늘 예수님은 자신이 영광을 얻으시는 이 과정을 무엇에다가 비유를 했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한 알의 밀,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땅에 떨어져야 되고 땅에 떨어져서 죽는, 떨어진 그 한 알의 밀알에 비유하셨어요. 자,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이 이제 절정에 이른 순간은 바로 죽음이다. 죽음. 자기가 뭐 기적을 일으키고 어떤 놀라운 일을 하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이런 것이 자신의 영광의 절정이 아니고 십자가에서 죽는 것, 이 죽음이 절정이다. 절정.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나 예수님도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때를 면하게 해달라고, 이 때를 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도 하셨어요. 오늘 27절에 보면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 때를 위하여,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님도 한 인간으로서 이 때를 좀 면하게 해달라고, 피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기도하는. 겟세마네 기도하실 때도 이 잔을 내게서 좀 지나가게 해주시면 안 되냐고. 희생의 의미도 아셨고 자신의 죽음의 의미도 가치도 아셨고 죽음 이후의 영광도 알고 계셨지만 분명히 이 죽음은 뭐 그렇게 즐겁게 기쁨으로 달려가기는 참 쉽지 않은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지요. 예수님조차도.
영광은 좋지만 죽음은 다 싫어합니다. 죽음은. 그래서 죽음 없이 십자가 없는 영광, 그것을 바라지만 그것은 안 되지요. 예수님은 이제 이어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이때를 좀 면하고 싶기도 하고, 그러나 자신의 사명을 잊지 아니하고 내가 이때를 위해서, 이 죽음을 위해서 왔습니다. 너무나 두려운 십자가의 죽음이지만, 정말 피하고도 싶지만 너무나 영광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죽음을 기꺼이 받아들이겠다는 것이에요. 십자가의 죽음은 너무나 두려운 것이지만 많은 사람을 살리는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어야 돼요. 사도 바울도 날마다 죽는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내가 죽어야 되고 가정에서도 내가 죽어야 되고, 죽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살고 내가 죽어야 가정이 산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 내가 죽. 근데 우리는 자꾸 내가 꿈틀꿈틀 살아 문제지요. 주님의 뒤를 따를 때는 영광을 생각하지 말고, 영광을 생각하지 말고 내가 먼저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땅에 떨어져서 죽으려고 희생하려고 결단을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그러면 많은 열매가 맺히게 될 것이고 영광은 저절로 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디서나 마찬가지예요. 가정에서도 한 사람이 죽으면 그 가정이 살고, 교회에서도 한 사람이 죽으면 많은 열매를 얻게 되고. 근데 서로 다른 사람이 죽기를 원하지 내가 죽기를 원하지 않아요. 원하지 않아요. 25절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한 알의 밀이 죽지 않으려고 하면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고 그냥 썩어서 사라지겠지요. 그러나 이 한 알의 밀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다시 그 밀알이 죽어서 열매를 맺고 이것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또 열매 맺고 그 열매들이 또 죽고 또 열매 맺고, 그러면 땅에 떨어져 죽은 그 밀알은 그야말로 영생토록 보존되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것이 계속 이어지니까. 우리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우리의 신앙 선배들이 희생하고 죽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 기독교 신앙이 이어져 왔고 성경이 지켜져 왔고 믿음이 이어져 왔고 이 앞으로도 이어져 갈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밀알이 계속 죽고 열매 맺고 또 죽고 열매 맺고, 그래서 기독교 역사 2000년이 넘도록 지금까지 이어져 온 거예요. 많은 순교자가 있었고 그들의 피가 있었고 죽음이 있었고, 그래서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이 왔고, 예수님의 죽음은 세상의 임금을 이기신 사건이에요. 예수님은 죽음을 통해서 세상 권세가 이제 바뀔 것이다, 달라질 거다 말씀했어요. 마귀의 권세는 약해지고, 예수님을 정치적으로 추종하던 사람들은 로마 정부의 전복을 기대했을 거예요. 예수님을 왕으로 삼아서 저 로마 놈들, 로마 제국을 확 엎어보자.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정치적인 그런 무슨 군사적인 이런 전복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한 영적인 어떤 전복, 영적인 해방을 가져왔지요. 예수님의 죽음은 사망의 권세를 잡은 자가 심판받고 쫓겨나는 계기가 되었어요. 31절에 보면 이제 이 세상에 임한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귀의 권세가, 이 세상을 붙잡고 있던 마귀의 권세가 쫓겨난, 이처럼 예수님은 사탄의 사망의 권세라는 이 암흑을 뚫는, 쫓아내는 빛이 되셨지요. 어둠에는 빛이 최고입니다. 어둠을 쫓아내는 데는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는, 심판이란 죄를 드러내서 그에 맞는 판결을 내리는 것이 심판 아니에요. 모든 사람은 죄인으로서 이 영원한 죽음에 들어갈 운명이었는데 그 사람들을 빛이신 예수님께서 주님의 품으로 이끌어 주시고 빛으로 인도해 주시고, 주님은 사망의 권세가 당신의 자녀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생명의 역사를 이루셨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죽음을 통해서 세상의 왕을 이기신 사건이다.
그러면 예수님의 생명을 얻는 방법은 무엇인가? 예수님은 생명을 얻는 방법을 제시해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세상에서 자신의 생명을 미워하는 것이다. 생명을 미워하는 것이다. 자신의 생명을 사랑하기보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라서 죽음의 자리까지 함께 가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생명을 내가 얻는 방법. 주님과 함께 죽어야 주님과 함께 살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기보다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려고 예수님을 떠나고 예수님을 배신하고 그랬지요. 그러나 죽었어요. 지금도 생명을 얻는 방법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에요. 그곳이 죽음의 자리 또 십자가의 자리라 할지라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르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고, 이 원리. 예수님의 죽음이 있는 곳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다. 역설적인 진리지요. 예수님의 죽음이 있는 곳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25절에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 말씀을 주님이 몸소 실천하셨고 영광을 얻으셨고 그렇게 해서 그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증명해 주시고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죽음으로 그냥 모든 것이 끝나는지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우리는 십자가의 고난과 그 영광에 동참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 생명을 사랑해서 결국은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의 순간, 십자가의 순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 주님께 변함없는 믿음을 보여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1000번째 예물 심혜경 재성 혜은 청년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정절미 집사님 드렸습니다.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주의 전에 나와서 찬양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마음의 소원을 담아 1000번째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일이 기억하시고 받으시고 또 때가 되었을 때 그에게 가장 합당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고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께서는 누구나 두려워하는 그 죽음을 눈앞에 두고 두려움도 있었지만 그 죽음이 어떤 죽음인지 아셨고 그 죽음을 통해서 어떤 열매가 맺힐 것을 아셨고 그 죽음이 너무나 큰 영광이라는 것을 아셨기에 그 죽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순종했습니다. 마귀의 권세를 깨뜨렸습니다. 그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가 얻는 방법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자신의 생명을 미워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죽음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이 있는 곳에 우리도 함께하고 끝까지 주님을 따름으로 영원한 생명, 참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이후에 또한 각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각자가 마음의 소원을 두고 또 기도의 제목을 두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혹시 어리석은 것을 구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은 하나님께서 두시되 또한 우리가 구할 것을 구할 때, 참으로 후회할 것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되 오늘의 모든 생명도 건강도 하나님께서 지켜 주옵소서. 겨울 날씨 속에 건강을 지켜주시고 생명을 지켜주시고 건강 때문에 하나님 치료받는 성도들, 또 하나님 항암 치료를 하는 성도, 또 하나님 수술 이후에 회복하는 성도, 또 하나님 여러 가지 모양으로 약해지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일일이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는 육을 가지고 있는 인간입니다. 육이 약해질 때 참 힘들어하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지으셨으니 지금 우리의 약함도 가장 잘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가정의 어떤 문제로, 또 자녀의 문제로, 또 물질의 문제로, 또 일터의 문제로, 또는 취업의 문제로, 진학의 문제로, 또는 어떤 큰 시험을 앞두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쏟아놓는 기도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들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위정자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가지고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새해가 되었지만 좋은 소식보다는 좋지 못한, 또 기쁜 소식보다는 오히려 부담스러운 두려움을 주는 소식들이 더 많은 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내일 일도 알 수 없는 존재들이지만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하시며 함께하시며 복주시는 놀라운 은총이 이 시간 엎드린 주의 모든 권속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 하는 일들 위에 늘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